북으로 다시 올라간 임지현 씨를 둘러싼 미스터리, 남파 공작원이라는 주장도 제기됐는데 그 내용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몸값을 올려가지고 그래가지고 한국에 대한 그 미스터리를 다 어, 선전하고 그러면 들어오라. 말하자면 간첩이지 뭐. 이번에 확인해 보니까 한 달에도 몇, 한두 번씩 가서 일주일 뭐 열흘씩 있다 나왔더만 그게 연관 속에서 다 자식이 돼서 있는 거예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거예요. 아, 우리 한국에 와서 돈도 벌어가지고 가고 북한에 가서 또 모델로 또 남조선 어? 대한민국 사회는 썩고 병든 사회라는 걸 지금 북한 인민들한테 지금 돌아다니면 강연회 할 거예요 아마. 김정은의 체제에 못 이겨서 이젠 또 남조선으로 한국으로 가자, 다른 나라로 가자 이런 사람들이 임지현이 인터뷰하는 거 듣고 마음을 바꾼단 말이에요.
도대체 임지현의 정체는 무엇이냐? 이분의 주장은 간첩이란 얘기입니다. 간첩.
예.
예.
그러니까 저기 중국에 가서 북한으로 들어간 과정이 국가보위성이나 이런 게 연결돼서 너무 매끄럽게 갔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간첩으로 여기서 활동을 하고 북한을 중국을 통해서 갔으니 이건 틀림없이 체제 선전을 위해서 또 다시 대남 활동을 해서 그러니까 꿩 먹고 알 먹고라 이거죠.
음. 예.
한국에 와서 돈 벌으면서 연예 활동하고 다시 북한에 돌아가서 자기네 내부에서 강연 다니면서 또 체제 선정하고 또 남한에 대해서 대남 방송하고 하니까 틀림없는 간첩이다 뭐 이런 건데 제가 보기에는 간첩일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납북될 가능성도 저는 상당히 저는 아직도 납치됐을 가능성이 오히려 더 크지 않느냐 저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납치요. 음.
또 물론 자진으로 가는 사람들은 고시원에 그 가봤더니 짐이 하나도 없이 싹 치워져 있대요.
예. 그러니까 감 나가는 거는 다 가져갔다는 거잖아요.
예, 감당가 다, 그러니까 준비된 거 아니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납치됐을 가능성은 저는 좀 아직은 방점을 좀 더 높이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이 보위부 출신의 탈북자의 주장이라고 봐야 돼요.
그렇죠.
이, 이 정보의 소스도 중국 사람한테 들었다는 거거든요.
예. 아니 근데 간첩 행위와 연관이 있다고 했는데 이제 그 그러면 증거들이 좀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렇죠.
간첩 행위를 했다고 하면 단순히 연예인으로 활동하는 게 간첩 행위일까? 뭐 그걸 이용해서 북한에 가서 그 유명세를 가지고 본인이 얼마나 남한, 남한에서 어려움을 당했고 핍박을 당했냐 이걸 얘기하는데 사용하려고 해서 간첩으로 보냈다?
음. 예.
그건 약간 좀 이해가 안 돼요. 만약에 이제 물론 임지현 씨가 북에 가서 자신이 어떤 군사 기밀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정부의 어떤 중요한 비밀 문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가서 또는 우리나라의 어떤 어 뭐 군 정보기관이나 아니면 어 국정원의 직원이나 이런 사람과 내연 관계가 돼가지고 거기서 뭔가 빼내서 가지고 갔다는 증거가 나온다고 하면 그건 어느 정도 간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임지현 씨가 와서 하는 활동을 보면 그냥 연예, 연예인처럼 연예인이 되고 싶어서 열심히 방송 활동한 거 그거밖에 사실은 나오는 게 없거든요.
예. 예.
그리고 본인도 얘기했지만 술집에서 종업원으로 일을 했고 간첩이라고 하면 물론 필요에 술집에서 일할 수 있지만 대체로 공작금을 받지 않습니까?
음.
그렇다고 술집에 가서 일할, 일할 이유까지는 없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정황상으로 보면 간첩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증거들이 없어서 저분의 말을 뭐 저분이 또 전문가라고 하니까 우리가 뭐 흘려들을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간첩이 성립되려면 다양한 다른 증거들이 함께 제시돼야만 그게 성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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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이게 저분 주장을 그대로 믿기 어려운 게요.
어.
저분이 이게 북한에서 활동할 때 중국 그 정보원하고 통했다 했잖아요.
예.
그럼 이게 북한에서 보위부에 활동할 때는 정보원이 뭐 제대로 정보 줄지 몰라도 이분이 이게 이미 탈북에 내려왔잖아요.
예. 음.
그렇다면 이게 그 정보원이 과연 신빙성 있는 정보를 줄지 그것도 이게 상당히 좀 의문이 들고요.
음.
지금까지 연락한다는 게 중국 정보원하고.
음. 예.
자, 그다음에 두 번째는 간첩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간첩이라는 건 어떤 국가 기밀 있잖아요. 중요한.
예.
이게 간첩이잖아요. 물론 이제 고의로 내려와서 몸값 올려서 뭐 선전선동에 이용될 가능성은 뭐 전혀 배제할 수 없지만 제가 보기에 이런 거는 간첩을 연예인 몇 년씩에서 어떻게 간첩을 합니까?
예.
국가 기밀 수집이 안 되잖아요.
음.
저는 이게 간첩이라고는 안 보고.
기밀을 가져갈 게 없으니까.
그렇죠. 이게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뭐 납치는 아닌 것 같고요.
예.
납치까지는 루트가 잘 안 맞고 저는 이게 가족이 북한에 있고 하니까 어떤 협박이나 아니면 이게 요즘 회유도 많잖아요.
예.
이런데 협박이나 회유에 의해서 넘어간 게 아닌가 이렇게 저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찬일 소장 나오셨으니까 좀 하나하나 따져볼게요. 일단요, 이 보위부 출신이라고 하는데 이 보위부가 우리나라의 국정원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은 국가보위성이라고 부르는데 우리 국정원과 똑같은 정보기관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저 임지현 씨가 이제 말씀들 하셨지만 과연 북한의 노동당 그 이백이십오 국 사회문화교류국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였습니다만은 그 소속 레귤러 스파이인지 아니면 또 이제 탈북한 이후에 중국에서 어 약간 생활하다가 그 과정에 또 한국에서 자주 중국을 드나들지 않았습니까?
음. 예.
이때 이제 북한 보위성에 의해서 가족을 인질로 해서 포섭된 말하자면 피스톤 스파이인지 그 스파이라는 소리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 네, 여러 가지 스파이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 거죠. 예.
근데 임지현 씨는 사실 이십 세에 이미 북한을 탈출을 했습니다. 그럼 그 전에 그 이백이십오 국 소속이었다면 그 전에 이미 간첩 교육을 다 받아서야 된다는 얘기죠.
음.
근데 우리가 원종화 씨나 뭐 서영란, 김정남의 저 후처인 뭐 서영란 씨나 또 김현희 씨나 보면 다 이십 대 전에 간첩 훈련 교육을 받은 건 사실입니다.
음. 예.
그렇지만 이제 우리 변호사님 말씀대로 한국에 들어와서 돈을 벌기 위해서 처절하게 생활한 걸 보면 또 빨리 삼 년 만에 과연 간첩을 소환했겠는가?
예.
적어도 한국에 박아놓고 첩보를 계속 받아야지 왜 소환해가지고 네, 분란을 일으키고 그게 우리 수사망에 들어가면 간첩이라는 게 또 표시가 되지 않겠습니까?
아, 너무 빨리 불렀다. 예.
그리고 또 국정원이 이 스크린 과정에서 아주 예리하게 스크린하기 때문에 황장엽 씨를 암살하러 내려왔던 이천구 년에 내려왔던 정찰국 소속 소좌 두 명은 간첩이라는 게 거기서 바로 체포가 됐습니다.
예.
근데 저 여자가 간첩이라는 걸 발견 못했다?
음.
그럼 국정원이나 정보기관은 지금 직무유기로 처벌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 설은 있고 저분도 뭐 나름대로 어, 뭔가 그, 어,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우리한테 정보를 주지만 그게 얼마나 진실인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중에 하나가 임지현 씨가 중국을 한 달에 두 번을 가는데, 두 번씩 가는데 한 번 있을 때마다 일주일에서 열흘 동안 있었다. 그러니까 한 달에 십오 일 이상을 중국에 체류했으니까 거기서 뭔가가 있지 않았느냐라는 추정이거든요.
그렇죠. 거기서 이제 뭐 물론 남자친구가 있어서 여기서 돈을 벌어서 거기 남자친구도 갖다 주고 뭐 이렇게 생활을 또 하다가 이렇게 돌아오곤 한 모양인데 너무 자주 갔고 중국에 너무 자주 갔고 예, 거기서 또 뭐 이제 그 평, 어, 평안남도 안주에 있는 이제 가족과 연계도 된 문화입니다.
예. 그렇죠. 너무 자주 가고 오랜 기간 가 있는 거죠.
이런 과정에서 보위부의 보위성의 접근에 의해서 당신 아버지 어머니가 뭐 어떻게 하니까 돈을 가져오라든지 북으로 돌아가자든지 이런 협박을 받으면서 어, 말하자면 납치됐을 가능성도 우리는 몇십 퍼센트는 보는 겁니다.
음.
그리고 지금 안전하게 어, 북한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지금 그 이준호 씨가 증언하고 있는데 만약에 저 여자가 뭐 선양의 북한 영사관이나 베이징 북한 대사관 가서 나 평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면은 지금 북한에서 김정은이 그 탈북자들이 들어오는 건 다 환영하기 때문에 당연히 안전하게 모시겠죠.
음. 예.
그래서 안전하게 들어, 어떤 형태든 안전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 어떤 형태로든 <laughs> 지금 다시 들어가면, 예.
거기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아, 그게 하나의 주장의 근거가 되는지는 않겠군요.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서, 그러니까 북한 내부의 소식도 하나 전해온 게 영웅 대접을 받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강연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글쎄, 그건 아마 조금 더 두고 봐야지. 뭐 벌써 지금 저 얼굴을 본 탈북 여성들은 저 여자가 가서 고문을 받았다.
예.
고문을 받다 보니까 그 고문이라는 게 때리거나 뭐 이게 물고문하는 고문이 아니고 잠 안 재우면서 고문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뼈만 남아가지고 저 여자 얼굴에 보톡스를 북한이 놔주고 기자회견장에 끌어냈다.
음.
이렇게 지금 탈북녀들은 저 여성을 바라보면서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 거 보면은 아직 뭐 강연을 다니고 영웅 대접 받을 만큼 그런 시간적 공간이 없었고 어쨌든 기자회견을 하는 걸 보면 저도 저 여성과 대화를 나눠봤지만 평소에 이렇게 급하게 좀 말을 급하게 합니다.
예. 예.
그러나 그 이번 기자회견은 원고를 아주 달달 외웠는지 너무나 정확하고 너무나 차분하게 말을 하더라는 얘기죠.
음.
많은 준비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탈북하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그 뭐 남파 공작원 여기에 굉장히 부정, 부정적으로 보시더라고요, 일단은.
저는 이게 그 임지, 저는 이게 또 이준호 저번에 또 비판적으로 좀 한 말씀 드리면 자꾸 이게 임지현 씨가 뭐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
예. 예.
근데 남한에서 돈을 벌어가고 북한에서 영웅 대접 받는다 했잖아요.
예.
근데 남한에서 과연 돈을 많이 벌어갔습니까?
음.
그거 아니거든요.
그것도 조금 검증해 봐야죠.
일단 이게 한 마리 토끼가 아니에요.
예.
그다음에 두 번째 북한의 영웅 대접, 저는 이게 방송 저도 꼼꼼히 여러 번 봤는데 정말 이게 즐거워서 흔쾌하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도 이게 패널도 보면 정말 자발적으로 흥이 나서 하는 사람이 있고 마지 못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예.
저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어떤 뭐 고문이 있은지 없은지는 모르지만 정말 이게 어떤 꼭두각시 노름으로 어떤 이게 이용되는 저런 식의 방송이지 뭐 제가 보기에 흔쾌하게 자발적으로 체제 선전의 그런 모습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북한 동향에서는 김정은이 그 북한의 종업원들이 집단 탈북한 것이 북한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충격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직접적으로 단속을 했다는 얘기도 있거든요, 김정은이.
그렇죠.
예.
그런 부분에서 아마 북한의 공작기관이 저 여자를 그 앙갚음 차원에서 그 닝보에서 어, 탈북한 열두 명의 식당 종업원이 지금 북한이 그걸 가지고 유엔에까지 가서 인권 문제로 계속 골고채고 있지 않습니까?
그랬죠. 예.
그 차원에서 뭔가 보복성 차원에서 앙갚음을 하기 위해서 납치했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납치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거죠.
그렇죠.
여기 맥락이라면.
그런 면에서 보면 납치 가능성의 비중을 두지만 북한이라는 게 이제 탈북자가 남한에 와서 가만히 있으면 모르지만 적어도 화면에 나와서 북한 체제를 비판했다든지 이럴 경우에 그 잃게 되는 것이 열 가지라면 그 간첩을 데려가서 뭐 임무 줘서 얻어갈 수 있는 정보라는 건 한 가지밖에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과거에 그 육십칠 년도인가에 판문점에서 이수근이라고 조선중앙통신사 부사장이 납, 저 위장 간첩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예.
위장 탈북에 와서 뭐 김일성 욕도 안 하고 밤에 무전치고 뭐 했다 이렇게 해서 간첩으로 총살당했지만 그 이후에 대법원에서 간첩이 아닌 걸로 판명이 나서 그 유가족들은 수십억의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왜냐?
음.
그때만, 그때나 지금이나 북한은 탈북자가 남한에 가서 한마디 할 때 잃을 수 있는 게 북한으로서는 너무 많습니다.
네, 예.
따라서 간첩으로 내려보냈다면 적어도 잠복을 시켜서 장기간 첩보를 얻어오는데 목적을 두지 저렇게 엉성하게 뭐 몇 년 가 있다 돌아오라?
음.
그건 간첩의 룰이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음. 그럼 그런 가능성은 어떻습니까? 탈북자들에 대해서 워낙 예민하니까 탈북자들의 동향을 파악하는 정도는 북한이 좀 필요로 한 정보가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건 이제 가서 어떻게 신문 받고 뭘 시키고 이건 하지만 이미 이십오 명이 가서 기자회견에 나와서 우리 민족끼리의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예.
저 여자처럼.
그랬죠. 예.
그러니까 이십오 명만 티비에 나왔을 뿐이지만 실제로는 백 명이 갔는지 이백 명이 갔는지 지금 아, 정적 없이 사라진 탈북자가 상당수가 있습니다.
음.
따라서 굳이 임지현이 아니더라도 대한민국 정부 정보기관이 탈북자를 어떻게 데려다가 어떻게 신문하고 뭘, 이건 충분한 정보를 북한이 쌓아놓고 있는데 하물며 무슨 임지현을 에, 굳이 다시 소환해가지고 너 임무 수행했느냐, 뭐 끌어놓아라 이렇게 말할 만큼 가치가 있는 인물은 아니지 않겠느냐는 것이죠.
아, 굳이? 예. 예. 그러니까 임지현 씨가 어떻게 올라갔느냐, 자진해서 갔느냐, 납치됐느냐에 따라서 국내 사회에 던지는 파장 자체가 좀 달라지거든요.
당연히 그렇죠. 지금 탈북자들 얘기, 탈북자들 사이에 돌고 있는 얘기를 보면요.
예.
가족들이 전화, 북한에 있는 가족들이 전화해서 가끔 그런 얘기도 한다지 않습니까? 남한에서 북한 욕하지 마라, 김정은 욕하지 마라, 이런 얘기까지 한대요.
음.
그리고 일부에서는 어떤 얘기까지 나오면 중국에 내가 지금 중국으로 탈북해 나와 있으니 나를 만나러 와라, 이런 식으로 유인을 한다는 거예요.
예.
그런 전화를 받은 실제 탈북자들도 있고요.
음. 예.
그렇다고 하면 지금 임지현 씨 같은 경우도 그랬을 가능성을 우리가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 가능성은 남겨둬야죠. 예.
그러니까요. 가족들을 예를 들면 중국으로, 중국에 있다고 전화를 걸어서 그 전화 받으면 내가 중국에 있으니까 만나러 오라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해서 공작원들이 납치해서 데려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잖아요.
예.
또 예를 들면 지금 탈북자들 같은 본인 전화번호를 모르는 상황에서 그쪽에 전화가 온다. 그러면 이거는 북한의 공작원이나 북한의 뭐 정부의 어떤 노력이 없이는 전화번호를 알 수 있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개인 전화번호니까.
예.
그런 적, 그런 적으로 본다고 하면 간첩보다는 납치될 가능성도 충분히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는 거죠. 가족을, 가족 때문에 또 중, 아, 중국에 갔을 가능성도 있고, 물론 남자친구가 중국에 있어서 중국을 자주 왕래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간첩 활동 때문에 갔다고 얘기하는 것은 지금 여러 가지 정황상으로 봐서 약간 좀 이해하기 힘들고, 도리어 지금 탈북자들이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가족을 통해서 유인하는 방법을 통해서 납치해 갔을 가능성, 그리고 영웅 대접해준다고 얘기하는데요.
음. 예. 예.
지금 쓸모 있으니까 임지현 씨 데리고 다니면서 그렇게 하겠죠. 강연도 시킬 거 아니에요.
음.
남한이 얼마나 나쁜 나라라고 얘기하고 다니라, 다니라고 하겠죠. 근데 그 쓸모가 다 어, 쓰여지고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보나마나 버려, 버림받습니다.
폐기되겠죠. 예.
그러니까 북한이 지금 무슨 영웅 대접한다고 하는데 저는 그거는요, 당, 잠깐 필요해서 자기들이 써먹는 도구지 다 쓰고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버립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 이 임지현 양도 중국에 갈 때 주변에다가 뭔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중국에 간다라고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실제로 가족을 볼모로 해가지고 중국으로 유인하는 경우도 있습니까?
그렇죠. 그런 경우는 많습니다. 뭐, 아, 가족이 만나자.
아, 많아요?
주-, 가족이 당신 지금 뭐 엄마가 탈북에 와 있으니까 빨리 나오라. 그러나 탈북자들도 어느 정도 이제 그 사선을 넘어왔기 때문에 그런 데 대해서 그렇게 선뜻 그래 그러고 달려가지는 않습니다.
어, 예.
뭔가 크로스 체크를 해보고 진짜 나와 있느냐 또 전화 통화도 해보고 가기 때문에 뭐 탈북자들이 그렇게 단순한데 말려들지는 않고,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그 연길이나 뭐 단동이나 선양이나 이런 데는 국가보위성 또 정찰총국 이런 요원들이 사실 나와서 쭉 깔려 있는데 기본 사명이 탈북자를 색출하고 특히 대한민국에 가서 뭔가 방송에 나와서 북한 체제를 좀 비판하는 사람들을 납치해 가려고 상당히 그 눈이 벌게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음, 음. 확인해보고. 예. 예.
그게 아마 우리 임지현 씨가 시범 게임에 걸려들었다고도 볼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탈북자들은 상당히 지금 그 많은 숫자가 실종되다시피 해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또 제이, 제삼의 임지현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안 소장님은 어, 어떤 이유로든 중국에 가가지고 거기서 납치됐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저는 아, 갈 때 뭔가 이 여자가 자기 사생활이 폭로가 되고 또 상당히 그 이 여자가 이제 뭐 좀 나쁜 말로 하면 과대망상증이 있었습니다.
예.
자기가 연예인이 되고 싶고 텔레비에 몇 번 나가니까 아, 나도 이전 뭐 걸그룹이 된 것처럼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예술학교, 실용학교까지 들어가고 주소도 경기도에서 강남 그 학교 주변으로 옮기지 않았습니까?
아, 그랬죠. 예.
근데 그 꿈이 사실상 자기 나이로 볼 때나 여러 가지로 볼 때, 아, 이게 내가 그 높은 데까지 올라가긴 어렵다.
녹록치 않다.
이렇게 좌절감을 느낄 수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뭔가 그 사채 소포인가 사채 독촉장이 여러 번 우편물로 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여자가 뭔가 좋은 차도 타고 뭔가 좀 약간 그 소비성 생활을 했는데 뭐 재정적으로 압박을 받는다.
음, 음.
그러면 그 빚을 갚느니 내가 그 빚을 갚을 수 없다.
예.
결국 탈출해서 다시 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판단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자의로 올라갔다는 말씀이시네요?
제, 제 생각은 그 칠십 퍼센트는 자의, 삼십 퍼센트는 납치.
음.
저는 그쪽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과거에요. 고정간첩, 간첩 얘기 때문에 좀 시끄러워졌던 적이 있었죠. 원정아 씨가 대표적입니다. 이 얘기를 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인민학교 다닐 때 중앙당에서 높은 분들이 와가지고 우리를 체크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불편한 점 없냐 이렇게 시작해서 쭉 이렇게 체크를 해왔죠.
예. 예.
중학교까지. 예, 그다음에 저는 발탁된 과정은 어떤 기, 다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학력, 예, 공부도 잘해야 되고 아이큐도. 그래서 저는 열여섯 살에 올라가서 육 개월 동안 금성정치대학에 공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예, 그다음 어느 날 짐을 싸라고 해서 그다음에 간 곳이 특수부대였죠.
예. 예.
훈련하고 와서 친-, 그 잠자리에서 막 소변 볼 정도로.
음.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때는 진짜 내가 이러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예.
예.
무섭기도 했었어요. 국가정보원도 장악하고 뭐 국군, 그 군부대도 장악하고 황장엽 씨도 예, 암살하고 그리고 북한을 또 저기 그 정보를 수집하는 요원도 살해 지령도 받고
감사라고. 예.
예.
무역일도 있어야 되고 뭐 또 외화벌이도 해야 되고 대북 송금을 세탁하는 거, 신, 그, 돈 세탁 알죠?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거의 십억을 보냈죠.
남한에서요?
예, 예, 예. 외역회사를 설립을 해서 예, 북한 쪽에서 예, 이렇게 서류를 다 만들어서 가지고 군부대를 장악을 해라고 해, 해가지고 결혼정보업체다 브이아이피로
예. 음. 예.
아.
예, 등록을 했죠. 그래서 군인만.
예.
군인도 높은 사람만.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그 소개받은 분이 소령분이었어요. 예, 군부대를 오십이 곳을 다녔죠. 그러다가 예, 구속을, 구속된 거예요.
음, 그러다가.
안 선생님, 원정아 씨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준호 이분이 주장하는 그 형태의 공작원이었나요?
글쎄, 뭐 그 형태 본인의 말을 들으면 그 형태의 공작원이었는데 그 아무도 나를 뭐 고발하지 않았다고 책을 쓴 김동식 공작원, 그 사람이 이제 그야말로 베테랑이며 레귤러 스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랬죠. 예. 아,
노동당 정치국 후보위원인 그 이순실도 몇 번을 안내하고 제주도에 입국시, 저 입국시키고 그런 역할을 했거든요.
예.
그리고 그 친구는 이제 두 번 나갔다 와서 공화국 영웅 칭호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만이 진짜 레귤러 스파이지 나머지 국가의 대남 공작은 노동당 통일전선부 사회문화교류국이 전유물이고 경찰총국이 좀 개입하지만 북한의 국가보위성이라는 게 북한 내 체제 유지하고 김일성 존엄을 지키는 게 국가보위부입니다.
음, 예.
보위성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중간에 중국에서 포섭해서 뭐 내가 시키는 일 좀 해라 이런 건 그야말로 피스톤 스파이지 레귤러 스파이는 아닌 것입니다.
음, 혹시 이 사건 때문에 탈북자분들께서 조금 위협을 느낀다거나 좀 생활이 좀 변화되는 게 있습니까?
어, 상당히 지금 술렁거리고 있고 이제 특히 탈북자들의 노이로제는 간첩이다. 그럴 경우는 괜히 주위에서 이제 다른 시선으로 쳐다보고 그러니까 불안하고, 사실 탈북자의 대부분은 다 순수하게 북한 체제가 싫어서 자유를 찾아왔고, 뭐 그중에 저도 제 생각으로 저도 탈북자지만 그중에 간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럴 수 있죠.
분명히. 왜냐하면 북한이 거기다가 간첩을 섞어서 내려보내겠죠.
음.
당연히. 왜냐하면 쉽게 뭐 임진강에 목숨 걸고 내려보낼 필요 있습니까?
예, 예.
거기다 그냥 편승시키면 쉽게 내려오는데, 그러나 간첩이 그렇게 자기 신분을 드러내거나 저렇게 몇 년 만에 북으로 돌아가거나 이런 것은 북한이 아무리 허술해도 그렇게는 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 방법은 사용하지 않는다.
네.
알겠습니다.
스파이가 있는 거죠. 근데 임지현 씨는 사실 이십 세에 이미 북한을 탈출을 했습니다. 그럼 그 전에 그 이백이십오 국 소속이었다면 그 전에 이미 간첩 교육을 다 받아서야 된다는 얘기죠.
음.
근데 우리가 원종화 씨나 뭐 서영란, 김정남의 저 후처인 뭐 서영란 씨나 또 김현희 씨나 보면 다 이십 대 전에 간첩 훈련 교육을 받은 건 사실입니다.
음. 예.
그렇지만 이제 우리 변호사님 말씀대로 한국에 들어와서 돈을 벌기 위해서 처절하게 생활한 걸 보면 또 빨리 삼 년 만에 과연 간첩을 소환했겠는가?
예.
적어도 한국에 박아놓고 첩보를 계속 받아야지 왜 소환해가지고 네, 분란을 일으키고 그게 우리 수사망에 들어가면 간첩이라는 게 또 표시가 되지 않겠습니까?
아, 너무 빨리 불렀다. 예.
그리고 또 국정원이 이 스크린 과정에서 아주 예리하게 스크린하기 때문에 황장엽 씨를 암살하러 내려왔던 이천구 년에 내려왔던 정찰국 소속 소좌 두 명은 간첩이라는 게 여기서 바로 체포가 됐습니다.
예.
근데 저 여자가 간첩이라는 걸 발견 못했다?
음.
그럼 국정원이나 정보기관은 지금 직무유기로 처벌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 설은 있고 저분도 뭐 나름대로 어, 뭔가 그, 어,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우리한테 정보를 주지만 그게 얼마나 진실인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중에 하나가 임지현 씨가 중국을 한 달에 두 번을 가는데, 두 번씩 가는데 한 번 있을 때마다 일주일에서 열흘 동안 있었다. 그러니까 한 달에 십오 일 이상을 중국에 체류했으니까 거기서 뭔가가 있지 않았느냐라는 추정이거든요.
그렇죠. 거기서 이제 뭐 물론 남자친구가 있어서 여기서 돈을 벌어서 거기 남자친구도 갖다 주고 뭐 이렇게 생활을 또 하다가 이렇게 돌아오곤 한 모양인데 너무 자주 갔고 중국에 너무 자주 갔고 예, 거기서 또 뭐 이제 그 평, 어, 평안남도 안주에 있는 이제 가족과 연계도 된 문화입니다.
예. 그렇죠. 너무 자주 가고 오랜 기간 가 있는 거죠.
이런 과정에서 보위부의 보위성의 접근에 의해서 당신 아버지 어머니가 뭐 어떻게 하니까 돈을 가져오라든지 북으로 돌아가자든지 이런 협박을 받으면서 어, 말하자면 납치됐을 가능성도 우리는 몇십 퍼센트는 보는 겁니다.
음.
그리고 지금 안전하게 어, 북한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지금 그 이준호 씨가 증언하고 있는데 만약에 저 여자가 뭐 선양의 북한 영사관이나 베이징 북한 대사관 가서 나 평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면은 지금 북한에서 김정은이 그 탈북자들이 들어오는 건 다 환영하기 때문에 당연히 안전하게 모시겠죠.
음. 예.
그래서 안전하게 들어, 예, 어떤 안전하면 안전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 어떤 형태로든 <laughs> 지금 다시 들어가면, 예.
거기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아, 그게 하나의 주장의 근거가 되는지는 않겠군요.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서, 그러니까 북한 내부의 소식도 하나 전해온 게 영웅 대접을 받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강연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글쎄, 그건 아마 조금 더 두고 봐야지. 뭐 벌써 지금 저 얼굴을 본 탈북 여성들은 저 여자가 가서 고문을 받았다.
예.
고문을 받다 보니까 그 고문이라는 게 때리거나 뭐 이게 물고문하는 고문이 아니고 잠 안 재우면서 고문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뼈만 남아가지고 저 여자 얼굴에 보톡스를 북한이 놔주고 기자회견장에 끌어냈다.
음.
이렇게 지금 탈북녀들은 저 여성을 바라보면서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 거 보면은 아직 뭐 강연을 다니고 영웅 대접 받을 만큼 그런 시간적 공간이 없었고, 어쨌든 기자회견을 하는 걸 보면 저도 저 여성과 대화를 나눠봤지만 평소에 이렇게 급하게 좀 말을 급하게 합니다.
예. 예.
그러나 그 이번 기자회견은 원고를 아주 달달 외웠는지 너무나 정확.
음.
납치됐을 가능성이 오히려 더 크지 않느냐, 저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또 물론 자진으로 가는 사람들은 고시원에 그 가봤더니 짐이 하나도 없이 싹 치워져 있대요.
예. 그러니까 값 나가는 거는 다 가져갔다는 거잖아요.
예, 감당은 다, 그러니까 준비된 거 아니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납치됐을 가능성은 저는 좀 아직은 방점을 좀 더 높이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이 보위부 출신의 탈북자의 주장이라고 봐야 돼요.
그렇죠.
이, 이 정보의 소스도 중국 사람한테 들었다는 거거든요.
예. 아니 근데 간첩 행위와 연관이 있다고 했는데 이제 그 그러면 증거들이 좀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렇죠.
간첩 행위를 했다고 하면 단순히 연예인으로 활동하는 게 간첩 행위일까? 뭐 그걸 이용해서 북한에 가서 그 유명세를 가지고 본인이 얼마나 남한, 남한에서 어려움을 당했고 핍박을 당했냐 이걸 얘기하는데 사용하려고 해서 간첩으로 보냈다?
음. 예.
그건 약간 좀 이해가 안 돼요. 만약 이제 물론 임지현 씨가 북에 가서 자신이 어떤 군사 기밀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정부의 어떤 중요한 비밀 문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가서 또는 우리나라의 어떤 어 뭐 군 정보기관이나 아니면 어 국정원의 직원이나 이런 사람과 내연 관계가 돼가지고 거기서 뭔가 빼내서 가지고 갔다는 증거가 나온다고 하면 그건 어느 정도 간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임지현 씨가 와서 하는 활동을 보면 그냥 연예, 연예인처럼 연예인이 되고 싶어서 열심히 방송 활동한 거 그거밖에 사실은 나오는 게 없거든요.
예. 예.
그리고 본인도 얘기했지만 술집에서 종업원으로 일을 했고 간첩이라고 하면 물론 필요에 술집에서 일할 수 있지만 대체로 공작금을 받지 않습니까?
음.
그렇다고 술집에 가서 일할, 일할 이유까지는 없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정황상으로 보면 간첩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증거들이 없어서 저분의 말을 뭐 저분이 또 전문가라고 하니까 우리가 뭐 흘려들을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간첩이 성립되려면 다양한 다른 증거들이 함께 제시돼야만 그게 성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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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이게 저분 주장을 그대로 믿기 어려운 게요.
어.
저분이 이게 북한에서 활동할 때 중국 그 정보원하고 통했다 했잖아요.
예.
그럼 이게 북한에서 보위부에 활동할 때는 정보원이 뭐 제대로 정보 줄지 몰라도 이분이 이게 이미 탈북에 내려왔잖아요.
예. 음.
그렇다면 이게 그 정보원이 과연 신빙성 있는 정보를 줄지 그것도 이게 상당히 좀 의문이 들고요.
음.
지금까지 연락한다는 게 중국 정보원하고.
음. 예.
자, 그다음에 두 번째는 간첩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간첩이라는 건 어떤 국가 기밀 있잖아요. 중요한.
예.
이게 간첩이잖아요.
물론 이제 고의로 내려와서 몸값 올려서 뭐 선전선동에 이용될 가능성은 뭐 전혀 배제할 수 없지만 제가 보기에 이런 거는 간첩을 연예인 몇 년씩에서 어떻게 간첩을 합니까?
예.
국가기밀 수집이 안 되잖아요.
음.
저는 이게 간첩이라고는 안 보고 그렇죠.
기밀을 가져갈 게 없으니까.
이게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뭐 납치는 아닌 것 같고요.
예.
납치까지는 루트가 잘 안 맞고 저는 이게 가족이 북한에 있고 하니까 어떤 협박이나 아니면 이게 요즘 회유도 많잖아요.
예.
이런데 협박이나 회유에 의해서 넘어간 게 아닌가 이렇게 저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찬일 소장 나오셨으니까 좀 하나하나 따져볼게요. 일단요, 이 보위부 출신이라고 하는데 이 보위부가 우리나라의 국정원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은 국가보위성이라고 부르는데 우리 국정원과 똑같은 정보기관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저 임지현 씨가 이제 말씀들 하셨지만 과연 북한의 노동당 그 이백이십오 국 사회문화교류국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였습니다만은 그 소속 레귤러 스파이인지 아니면 또 이제 탈북한 이후에 중국에서 어 약간 생활하다가 그 과정에 또 한국에서 자주 중국을 드나들지 않았습니까?
음. 예.
이때 이제 북한 보위성에 의해서 가족을 인질로 해서 포섭된 말하자면 피스톤 스파이인지 그 스파이라는 소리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 네, 여러 가지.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 거죠. 예. 북으로 다시 올라간 임지현 씨를 둘러싼 미스터리, 남파 공작원이라는 주장도 제기됐는데 그 내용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몸값을 올려가지고 그래가지고 한국에 대한 그 미스터리를 다 어, 선전하고 그러면 들어오라. 말하자면 간첩이지 뭐. 이번에 확인해 보니까 한 달에도 몇, 한두 번씩 가서 일주일 뭐 열흘씩 있다 나왔더만 그게 연관 속에서 다 자식이 돼서 있는 거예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거예요. 아, 우리 한국에 와서 돈도 벌어가지고 가고 북한에 가서 또 모델로 또 남조선 어? 대한민국 사회는 썩고 병든 사회라는 걸 지금 북한 인민들한테 지금 돌아다니면 강연히 할 거예요 아마. 김정은의 체제에 못 이겨서 이젠 또 남조선으로 한국으로 가자, 다른 나라로 가자 이런 사람들이 임지현이 인터뷰하는 거 듣고 마음을 바꾼단 말이에요.
도대체 임지현의 정체는 무엇이냐? 이분의 주장은 간첩이라는 얘기입니다. 간첩.
예.
예.
그러니까 저기 중국에 가서 북한으로 들어간 과정이 국가보위성이나 이런 게 연결돼서 너무 매끄럽게 갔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간첩으로 여기서 활동을 하고 북한을 중국을 통해서 갔으니 이건 틀림없이 체제 선전을 위해서 또 다시 대남 활동을 해서 그러니까 꿩 먹고 알 먹고라 이거죠.
음. 예.
한국에 와서 돈 벌으면서 연예 활동하고 다시 북한에 돌아가서 자기네 내부에서 강연 다니면서 또 체제 선정하고 또 남한에 대해서 대남 방송하고 하니까 틀림없는 간첩이다 뭐 이런 건데 제가 보기에는 간첩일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납북될 가능성도 저는 상당히 저는 아직도.
예. 납치요.